네, 안녕하세요. 토지김박사입니다. 오늘은 조기 은퇴를 준비하시거나 고민 중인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생각과 상담 사례를 통해서 아마 정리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부동산에 관한 강의나 투자를 오랫동안 해오다 보니까 다양한 투자 환경에 처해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첫 번째 유형으로는 어, 젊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직장을 다니시면서 부동산 투자를 해보았더니 어, 직장에서 버는 연봉은 오히려 부동산 투자로 인한 수익에 비하면은 어, 직장에서 받는 자신의 연봉이 좀 어, 더 작게 되는, 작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참 아이러니한 세상이죠. 그래서 이참에 직장생활 스트레스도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아예 부동산 투자로 전업을 생각하던 중에 어, 전문가 속시 뭐 이런 이 분야에서 뭐 경험을 해보신 분들을 좀 만나서 우선 상담을 해보려고 찾아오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 유형으로는 한 오십 대에 이미 퇴직은 했는데, 어, 가지고 있는 것은 자식들 뒷바라지에 거의 다 쓰고 나머지 그 아파트 한 채 정도 남았고, 어, 소득의 퇴직금, 음, 소액의 퇴직금, 그리고 종잣돈과 약간의 연금으로 겨우겨우 아껴서 살고 있는 유형인데요. 어떤 방식으로 소득이나 수익을 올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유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남편은 이제, 어, 이런 경우가 요즘 제법 좀 이렇게 많이 들리는 이야기인데요. 남편은 이제 한적한 시골에 가서 조용히 힐링하면서 살고 싶은데 아내는, 어, 도시에서 생활하는 것이 익숙해져 있어서 시골 생활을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도시에서 편하게 안, 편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자신은 시골에 땅을 사서 전원주택을 짓고 작은 농지에다가 농사를 지으면서 살고 싶다고 생각하는 그런 유형도 있겠습니다. 뭐 이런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은, 어, 좀 더 디테일하게 분류를 하자면 훨씬 더 많은 형태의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음, 말씀을 딱 드리기에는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겠지만은, 어, 거기에 대한 정답은요, 어떤 판단과 행동에도 정확한 정답은 사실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중요한 포인트를 중심으로 설계를 해 보시되 덜 중요한 사안은, 어, 아마도 감수할 수 있다는 그런 기본적인 마음가짐을 한 상태에서 판단을 해야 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어 먼저 경험을 했던 어 저도 어 조기 은퇴를 한 저의 생각을 토대로 진행했던 어떤 상담 사례를 말씀드릴 것인데요. 어, 은퇴를 생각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생활 여유자금입니다. 그것이 넉넉한 분들이라면 이런 고민 자체를 할 필요가 별로 없겠죠. 하지만 음, 경제적인 부분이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유독 직장생활 같이 매일 고정된 시간을 사용하지 않고도 경제적인 이익을 취할 수 있는 분야가 이 또 부동산 분야의 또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부동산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가지면서 미래 은퇴 계획을 어, 짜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사십 대 후반 부부가 제 사무실에 상담을 오셨는데요. 아내분은 전업주부시고 또 남편은 전형적인 직장인이고 연봉은 나름 다소 안정적인 수준의 금액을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남편의 업무가 밤낮의 구분이 없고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나도 많다는 하소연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퇴직을 하면 훗날 수령하게 되는 예상연금은 약 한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예상이, 예상을 하고 계시고요. 어, 정상적으로 계속 근무해서 정년퇴직까지 하게 되면은 월 한 이백만 원 넘는 정도의 연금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아내가 남편의 월급을 아껴서 조그만 집을 사서 전세를 놓기도 하고 했다는데 이 주택의 가격이 많이 올라서 남편이 벌어오는 가격 못지않게 많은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하게 되면서부터 두 분에게 고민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아내 생각은 힘들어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는 것보다 음, 남편과 함께 그동안 벌어놓은 자금으로 부동산 투자를 혹시 뭐 전업으로 하면서도 생활을 하면 남편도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고, 남편 생각도 현재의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벗어나게 된다면은 만족스럽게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은퇴를 하면 퇴직금도 추가로 더 생기고 밤낮 없이 바쁘게 사는 남편과 떨어져서 생활하는 것도 해결이 되고, 또 가족들과 같이 항상 같이 있을 수 있고 많은 장점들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부부의 남편 은퇴에 관한 이런 생각은 서로 비슷한 점이 좀 많아서 나름, 어, 어, 의견의 일치를 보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애들이 점점 커가기 때문에 미래에 들어갈 여러 가지 비용을 충당할 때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버는 금액으로 과연 감당해낼 수, 낼 수 있을지에 관한 불안감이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합리적인 생각과 상당히 합리적인, 어, 계획을 하신 것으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퇴를 하더라도 현재 생활을 해나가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다는 상황이라고 덧붙여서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을 찾아뵙고 좀 자세한 상담을 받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께서는 다른 부동산 전문가도 찾아가서 상담을 드렸다는 이야기도 해주시더라고요. 그 전문가, 그 전문가분께서는 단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내년에 은퇴하라, 당장 은퇴하라는 의견을 주더라고 했답니다. 그 당장 은퇴하라는 첫 번째 이유는 이랬습니다. 오랫동안 밤낮 없이 일하는 남편의 힘든 생활을 보면서 자식과 사랑하는 아내와, 음, 자식과 사랑하는 아내와 십 년을 또 앞으로 더 힘들게 산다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어, 퇴직금이 나오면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해서 최소한 월 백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 이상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있다면서 그런 부동산도 충분히 소개시켜 드릴 수 있다고 대답을 하셨다네요. 물론 생활하기에 충분한 돈은 아니지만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금과 합, 자금과 합치면 생활에 큰 어려움은 없고 내년에 은퇴하면 활용할 수 있는 많은 시간이 남게 되므로 계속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도 있고 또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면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도 본격적으로 할 수 있으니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다. 그러니 당장 은퇴를 하는 것이 좋겠다고 대답을 했더라고 합니다. 일, 이 년 준비하시면은 육십 살이나 칠십 살이 되어서도 할 수 있는 평생의 직장을 만들 수 있으니 당장 은퇴를 준비해도 큰 무리는 없다고 덧붙여서 대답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여러분이시라면은 이 부부의 경우에는 어떤 선택을 해야 좋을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달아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 전문가분이 상담해 드렸던 내용도 제 생각으로는 상당히 건설적인 계획을 토대로 잘 응대해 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뭐 들었습니다. 저도요. 그리고, 어, 상당히 공감이 가는 답변을 하신 것 같다라는 제 의견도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거기에다가 제가 부가적으로 드린 말씀이 약간 있었습니다. 직장생활이 참을 수 없을 정도의 스트레스라면 굳이 조기 은퇴를 저 역시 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 소요되는 시간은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은퇴를 하더라도 최소한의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차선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안전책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은퇴를 결정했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의견을 잠시 말씀을 드렸네요. 왜냐하면은 소득이 없이는요, 투자 활동을 한다는 것이 원만하게 하기가 상당히 좀 애로점이 많습니다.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정도의 자산 금액하고 부동산 투자 내역으로는 은퇴를 먼저 실행하는 것은 다소 성급한 결정이라는 의견도 드렸고요. 사실 아내가 투자한 부동산은 작은 소형 아파트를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한 것이고, 작은 빌라를 또 전세를 끼고 투자한 것이고, 어, 전체를 한번 들어봤더니 약 네 개 정도의 주택을 소유, 이런 방식으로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갭투자 방식은 부동산의 가격이 계속 올라주는 상황에서는 괜찮은 투자 방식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부동산 가격이 조정을 받거나 하락을 하게 되는 상황이 오면은 심각한 재정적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다양한 투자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어, 직장 생활이 좀 힘들더라도 지금까지 잘 오셨으니까 부부 두 분이 합심해서 좀 더 어, 많은 공부와 투자를 병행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는 그런 의견도 사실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지요. 부동산 투자 경력이 한 그분들의 경우에는 약 한 삼, 사 년 정도 된 것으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향후 이, 삼 년 동안만이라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투자할 물건을 찾기 위한 공부와 노력을 하는 시간을 좀 더 가지시고, 또 안정적인 준비를 확실하게 해둔 후에 그 결과에 따라서 은퇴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어, 직장 생활을 해 오셨으니까 이제 그 정도의 준비를 할 수 있는, 어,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을 것이니까는 그런, 그런 방법도 한번, 어, 감안을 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어떨까라는 말씀도 드렸죠. 직장 생활은, 어, 전쟁터라는 말씀도 하셨지만은 사실 준비되지 못한, 어, 퇴직 이후에 경험하는 세상은, 어, 지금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던 지옥 같은 험한 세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정한 급여 소득이 있는 가정이 생활을 꾸려나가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지만은 소득이 갑자기 끊기게 될 경우에는 지출이 두 배로 늘어나게 되는 그런 생활 구조를, 비용 구조를 이해해야 한다는 의견도 드렸습니다. 한마디로 확실한 대안을 만들어 놓지 않는 상황에서의 은퇴는 성급하다는 말씀을 드렸죠. 직장 생활이 힘들다는 남편의 개인적인 어려움은 사실 저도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기왕 여기까지 왔기에 조금만 더 시간을 가지고 판단을 해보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과 함께, 어, 저는 부동산 투자라는 것이 항상 전세만 끼고 매수하는 것 말고도 대출을 활용해서 투자하는 물건도 있기 때문에, 어, 대출을 받고자 한다면은, 어, 어, 소유자의 소득이 일정하게 있지 않은 사람은 대출을 받기가 참으로 어려운 현실이라는 것을 감안을 해야 한다는 말씀도 드렸죠. 그 다음으로는 어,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면서 수익형 부동산을 추천해주는 부동산을 어, 덥석 매수하는 것도 성급한 판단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그러한 물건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을 키운 후에 투자를 해도 늦지 않고 언제까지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이 추천해주는 그런 물건만 투자할 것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 분야가 삼, 사 년 투자한 사람들이 음, 돈을 벌기에 괜찮은 시장이라면 이 분야에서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은 이 분야에서, 이 분야에서 일하지 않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주위에나 많은 부동산 강의에서 부동산 투자로 많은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를 너무 맹신하는 것은 나도 금방 돈을 벌 수 있다는 그런 착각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부동산 시장 가격이 조정을 받는 시기가 온다면은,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그때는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할 것인지에 관한 심각한 고민도 좀 더 필요할 것이라는 말씀도 드렸죠. 어떤 분야든지 해당 분야의 전문가가 되려면은 적어도 십 년 이상은 꾸준한 관심과 노력을 했을 때 비로소 그 시장이 돌아가는 원리를 제대로 깨우치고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다는 말씀도 추가적으로 드렸죠. 마지막으로 언론이나 혹은 에스엔에스에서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의 이야기에 너무 솔깃해서 따라서 추천하는 물건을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행동은 조심해야 한다는 의견도 덧붙이게 되었습니다. 요즘 그런 상황에 속아서, 어, 따라가는 투자를 한 결과 빠져나오지 못하고 상투 가격의 물건을 잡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음, 분들을 제가 많이 상담한 경험담도 자세히 들려드렸습니다. 은퇴는 오래전부터 철저한 사전 준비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직업으로 하기에는 부적합한 업종입니다. 경기가 좋을 때와 나쁠 때가 골고루 다가올 것인데 좋은 시기에는 누구라도 이익을 낼 수 있겠지만 나쁜 시기에는 극복해 나갈 방법이 있을까요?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그때는 처분을 해야 하는데 경기가 안 좋을 때 처분하면 가격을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어려운 상담에는 정답이 없다는 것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지 먼저 그런 세상을 경험한 저의 입장을 토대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사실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자신과 비슷한 상황에 해당되는 분들에게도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은퇴는 확실히 준비되지 않은 채 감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저의 의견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금맥토지 김박사였습니다.